성경에서 죽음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성경에서의 죽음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봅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죽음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이게 주어는 그는입니다. 마지막 동사는 살리셨다. 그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살리셨다. 누구를 살렸냐? 너희를 살렸는데 에베소서 말씀이니까 에베소 교인들을 말합니다. 지금은 살아있는 사람들을 살렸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보니까 죽었으니까 살렸다는 것입니다. 육신은 죽었지 않죠. 뭐가 죽었겠습니까? 영이 죽어있던 사람들을 예수님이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영이 죽었는가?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서 죽었던 너희였다는 것입니다. 죄가 영을 죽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먼저 살리는 것은 우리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죽음이라고 말할 때는 관계가 단절될 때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단절된 것을 영적인 죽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본래 인간이 지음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흙으로 사람을 만드실 때는 동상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생영이 되었다. 살아있는 영체가 된 것입니다. 살아있는 영체, 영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생물들, 다른 동물들과 사람은 다릅니다. 사람은 같이 살아있어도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습니다. 동물에게는 혼이 있지만 사람에게는 영이 있습니다. 영적인 존재, 살아있는, 영이 살아있는 존재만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습니다. 영이 살아있는 존재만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은 애완, 반려견, 동물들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아무리 귀엽고 아무리 아름다워도 동물이 예배하는 법은 없습니다. 사람만이 예배합니다. 사람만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람만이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람만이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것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이런 모습들은 다 영이 살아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 살아있는 영으로 만드셨고, 또 사람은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통해서 영이 살아있는 존재를 통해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사람 안에 사망이 들어온 것입니다. 죽음이 들어온 것입니다. 죄의 싹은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사람에게서 하나님이 떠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특별히 마련하신 에덴 동산, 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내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는 날에는 너희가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육신이 죽기 전에 먼저 영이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생은 죄 아래 태어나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로 태어나게 되었고 또 실제로도 살아가면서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죄를 짓지 않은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모든 인생이 다 영이 죽은 상태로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영적으로 사람이 죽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죽음은 육적인 죽음입니다. 죽음 자체가 관계가 끊어진 게라고 했잖아요. 근데 육적인 죽음은 우리는 육체와 영혼이 있는데 육체에서 영혼이 떠나서 분리가 되면, 영혼이 떠나게 되면 육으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은 생명이 없어지고 이 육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육체가 죽었을 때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적인 죽음, 첫 번째는 흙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육체로 살다가 흙으로 돌아갑니다. 생명이 있을 때에는 우리 육체가 얼마나 귀중합니까? 우리는 모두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흙으로 지음받았지만 우리 육신으로 사는 것 자체가 참 존귀합니다. 우리들이 이 육신으로 사는 것 자체가 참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으로 사는 것이 참 복된 일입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할 수 있는 일도 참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귀한 것은 육신이 살아있을 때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육신으로 살아있을 때만 예수님을 믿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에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또 육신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소명을 따라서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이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고 살아갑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조정도 하고 여러 가지 삶을 살아갑니다. 또 가정생활도 합니다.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이 육신을 사는 동안에 아름다운 삶을 영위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육신으로 살면서 이 육신이 잘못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을 사는 날 동안 자유의지를 주신 것 가지고 육신을 가지고 잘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육신을 살아가면서 우리 육신을 잘 관리하는 것도 우리의 책임이에요. 육신을 끝나는 날까지 우리 육신을 잘 아름답게 관리하고 또 열심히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육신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낡아진다. 또한 우리가 병들 수 있다. 또 장애를 당할 수도 있다. 그러다 결국은 영혼이 떠나서 우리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이 아무리 아름답고 육신을 위해 산다 할지라도 너무 지나치게 내 육신만을 위해서 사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이 내 육신이 또한 우상이 되어지는 것, 육체가 되는 것. 노아 시대 때에 멸망당한 결정적인 이유가 사람들이 다 영으로 살지 않고 육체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육신이 아무리 아름답고 귀하다 할지라도 우리 관리를 잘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너무 그것이 지나쳐서 우리 육신이 우상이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육신은 결국은 영혼이 떠나게 되면 육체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육신이 흙으로 돌아갑니다. 두 번째는 영혼이 떠났다, 이런 표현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안에 영이 있는데 우리가 육체가 죽는다는 것은 내 속에 있는 영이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신이 영과 함께 있을 때 생명으로 삽니다. 그래서 영혼이 떠나가면 육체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떠나면 우리 육체는 거기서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죽음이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또 가까이 지내는 사람일수록 더 슬픈 것은 다시는 그 육체로 지금까지 함께 살아왔고 이야기를 나누었고 함께 뒹굴었고 함께 보아왔던 그 육신을 더 이상 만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기 때문에 육신이 죽으면 슬픈 것입니다. 그런데 영혼이 떠나면 육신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육체의 죽음을 장막을 벗는다, 이렇게 표현을 한 곳이 많습니다. 장막이라는 것은 사는 집 아니겠습니까? 육신은 그 주인공이 영이라는 것입니다.
집이 있는데 집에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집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의 장막이라는 것은 내 영혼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육체가 아름다운 것입니다. 집이 아무리 좋고 화려할지라도 거기에 사람이 살지 않는다. 그러면 흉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떠나면 육신의 장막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장막은 영혼이 있을 때까지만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세상을 떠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육신이 사는 터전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덩어리, 이 지구의 땅덩어리, 온 우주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온 우주 가운데 우리가 아름다운 삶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는 거예요. 근데 이 지구 땅덩어리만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관계했던 모든 것들이 이 세상을 떠나면서 다 손을 놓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삶을 살다가 다 움켜쥐면서 살아갑니다. 다 움켜쥐고 움켜쥐고 관계들을 움켜쥐고 가족들을 위해서 움켜쥘 때도 있고 또 살기 위해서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움켜쥐고 너무 많이 움켜쥐어서 욕심이 과해가지고 잘못된 그런 길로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움켜쥐며 사는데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많이 움켜쥐잖아요. 근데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다 손을 놓고 빈손으로 갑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함께 움켜쥐며 살아가는 게는 가정이 있게. 근데 가정관계도 끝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사회생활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또 친구들이 있습니다. 다 이제 세상을 떠난다는 것은 모든 관계를 다 끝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벌어놓았던 그것도 모든 것들이 이제 세상을 떠남으로써 본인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을 떠난다. 육신의 모든 것들은 거기에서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열조에게로 돌아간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야곱도 떠나면서 그의 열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또 이삭, 믿음의 사람들을 보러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표현을 보면서 이 땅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육체는 끝나지만 영이 가야 할 곳이 있는 것입니다. 영이 가야 할 곳은 어디냐? 열조들이 가 있는 곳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나사로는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 열조의 품에 안기게 된 것입니다. 근데 부자는 죽어서 지옥불에서 깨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지옥불에서 영원히 지옥불에 살게 되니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의 품에, 열조의 품에 안기든지 아니면 지옥불에서 깨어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많은 죄가 있는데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해주셨고, 우리는 열조의 품으로 돌아가는 것을 사모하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마지막까지 하고 그 다음에 열조의 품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많은 위대한 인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복음성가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작은 광주리에 모세를 알죠. 어두운 구덩이에 예레미야도, 큰 물고기 속에 요나도 알죠. 방주 속에 있는 노아 가족도 모두 만나보겠네. 천국에 가면 보겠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모두 만나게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먼저 가신 분들을 만나게 되는 세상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열조에게로 돌아간다. 그 다음에는 잠잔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 죽었다, 그러니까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 성도들이 죽음을 가지고 잠자는 자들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잠잔다는 것은, 죽음이라는 것은 끝났다는 표현이 되겠지만 잠잔다는 것은 다시 깨어난다는 것을 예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밤에 잠을 자지만 아침에 눈 뜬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로 새 몸을 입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새로 입은 부활의 몸은 또 예수님께서 33년 동안 살고 계셨던 그 몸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부활의 몸, 영원히 사는 부활의 몸, 영원히 썩지 않고 죽지 않는 부활의 몸. 또 우리들은 이 공간의 제약을 받는 몸이지만 예수님의 몸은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몸이었습니다. 그 몸으로 잠자는 자들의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라면 우리들도 새 몸을 입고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몸을 입고 부활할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주님께서 잠자는 자들이라고 했는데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무덤 속에 잠자는 자들이 다 깨어나서 새 몸을 입게 될 것이고, 만약에 오늘 이 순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면 우리들은 이 몸이 아니라 새로운 몸으로, 부활의 몸으로 완전히 변화돼서 새 몸을 입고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가 죽은 것을 잠잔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깨어나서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의 죽음은 이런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육체의 죽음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돼서 육체는 흙으로 돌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영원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생들은 영혼이 죽은 상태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기회는 언제냐? 우리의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은 언제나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그 기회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 얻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 기회를 차버린 사람, 그런 사람은 기회를 다시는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죽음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자와 나사로 말씀을 조금 전에 드렸는데, 부자는 지옥불에서 눈을 떠서 거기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무 괴로워서 호소하다가 자기 가족들을 생각합니다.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제발 우리 가족들은 이곳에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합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험악한 곳입니까? 얼마나 우리가 생각만 해도 가슴 아픈 곳입니까? 그러므로 이 영원한 죽음에 이르지 않도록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삶을 사는 것이 매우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면서 말씀합니다. 모든 예수님 말씀이 진리이신데 잘 듣도록 하기 위해서 진실로 진실로 말한다는 겁니다. 말한 내용은 뭐냐? 믿는 자는 무엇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을 얻는다는 거지요. 그래서 무엇에 이르지 아니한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그래서 옮겨버려요. 자리를 옮겨버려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사망, 믿지 않는 자들은 스스로 말합니다. 사망했다. 사망이라고 표현을 씁니다. 사망이 무엇입니까? 문자 그대로 하면 죽어서 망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망이라고 묻지 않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서 소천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생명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으로 옮기는 그런 존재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살게 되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사는 존재로 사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아닌 곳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안타까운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살았든지 상관없이 그 미래는 정말 비참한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없게 되면 아주 불행한 것입니다. 불행 정도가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 땅에서 기회를 얻지 못하면, 이 땅에서 기회를 잡지 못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불신 가족들을 어떻게 하든지 구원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에 불신 영혼들을 구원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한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많은 열매를 맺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해야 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이든 멀리 있는 성주지에 있는 사람이든 어떻게 하든지 구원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가운데 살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